저는 도서공부 적이 없습니다. 올라가겠습니다. 네. 항상 올 때마다 오늘 그 아까 수사님, 또 회장님, 참 그 겨울바람 이런 동요를 부를 때마다 야, 이게 바로 살아있는 심성을 그대로 나타난 것이다. 가식 없는 거. 제가 이번 2022년도 우리나라 중앙지 신문에 실려있는 신춘문예 당선작을 봤습니다. 제가 쫙 봤어요. 제가 이제 한 세계일보에서 문학 담당 기자, 또 문화부장, 신춘문예 담당한 두 번 해보고 논술 주필하고 나왔습니다만은, 그 전에 제가 이제 그 20대 중반에 저 정읍 내장산 앞에서 국어교사를 할 때, 국어선생님 할 때 이런 노래들 많이 불렀거든요. 이런 노래들을 교실에서도. 아, 이게 바로 그 삶의 본연의 진면목이다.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공자님 말씀에 제심위지요 발언위시라. 아, 마음속에 담아있는 것이 뜻이 되는 것이고 말로 표현하면 그게 바로 시다. 아, 맞구나. 그럼 뭐가 뜻이냐? 이 시대에 맞는 거, 이 시대에 맞는 뜻을 마음에 담아야만이 올곧은 시가 나온다. 코로나19로 어려운 중소기업인들, 소상공인들, 힘든 분들, 청년 실업들, 이런 아픔들, 아울러서 살인사건, 부모님 해치는 문제, 이런 것들을 묶은 것을 어떻게 할 것이냐. 그게 바로 순수 서정시다. 여기 오면 너무 아름다운 그 서정시들이 너무 좋습니다. 꽃들이 신학원에. 그런 점에서 올해 이제 묵은 것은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는 마음에서 비록 지금 힘들고 하더라도 매화 향기를 그리워하는 이육사 선생의 광야의 그 뜻, 14대 조상 되셨던 퇴계 선생님이 마지막 임종시에 저 매화에 물주를 하는 것처럼 매화는 곧 선비요, 지식인이요, 세상을 맑고 향기롭게 매화 불매향 아무리 추워도 향기를 팔지 않는다. 올곧은 우리가 바로 우리의 눈망울들이 바로 세상을 맑고 매화처럼 향기를 해나갈 수 있는 귀한 발걸음을 기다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음성만으로도 정말 힘이 날 것 같은.